얼굴은 절대 나오면 안 된다는 걸 그런 좀 버리라 이거지. 여보도 방금 말했잖아.
뭐?
얼굴이 좀 나와줘요. <laughs>
아니, 그 얘기가 아니고, 애기들, 아니, 애기들 저기 유튜브도 애기들, 이쁜 애기들이 잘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?
어. 여보 좀 찍으려고 그래 이거. 아니지. 어떤 유튜브건 사람 얼굴이 나와야 된다고.
아, 그 얘기야?
어. 나 다 모니터링 하고 있어. 저 MZ들한테. 다들 기대하고 있어 나를. 특히 또 여보도 재밌대.
뭐가 재밌어? 나 재밌는데, 저기, 뭐야.
여보가 얼마나 재밌는데.
근데 나는 있잖아, 애기들 있지?
어.
근데 좀 이쁜 애가 귀엽긴 귀엽더라. 아니, 진짜 그래.
그래서 여보 나 귀여워하는 거야?
아니, 그, 진짜, 진짜 그 못난 애들은 유튜브 나오지도 않지만, 응? 그게 그렇더라고.
외모 지상주의예요?
난 약간,
약간 그래요? 그래서 나 선택한 거예요? 나 픽한 거예요?
예, 예. 진짜 9시 다 돼가겠다, 이러다가.
왜요? 9시 되면 어때서요?
아유, 내일
이제부터 시작이지 밤은!
내가 뭐라 그랬냐.
병원 가요. <laughs>
아침에 새벽에 5시에 떠나야 되는데.
그럼 몇 시에 들어갈까 집에?
예, 내일 8시 10분, 8시 20분 이게 연속으로 잡혀있길래
아니 여기서 몇 시에 출발할까요?
9시 30분만 더 하다 가자.
30분만 더 해?
응.
뭘 해? 이야기?
걷기.
걷기?
응.
몇 보 걸을 거야? 그래서 오늘 2만 보 채울 거야?
2만 보 빨리 걸으면 채우는데 아까 저기 막 맨발 걷고 한 사람 가는 거 봤을 거야. 그 사람 막 이렇게 하고 엄청나게 속도로 다녀. 야, 그러면 다리 안 아프나?
저녁 되니까 사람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.
이제 날씨가 점점 시원해지네. 9시에 29도였으니까 지금 29도 가까이 됐겠네.
나 지금 모기 계속 물리고 있어요.
9시, 뭐야? 지금도 32도야.
말도 안 돼.
32도는 아닌 것 같은데.
32도는 아니다.
아닌 것 같은데.
저 봐봐, 달 좀 봐. 저 달 보니까 누구 생각나? 여보, 보름달 보니까 누구 생각나요?
응?
예? 보름달 보니까 누구 생각나나 한번 봐봐. 보름달 보니까.
딱 보니까
어. 누구 생각나?
보라돌이 또라. 그 뭐지 그거?
<laughs>
우리 애들이 어렸을 때 보던 거?
텔레토비.
텔레토비 생각나네.
텔레토비가 생각난다고?
텔레토비가 저렇게 딱 떠오르잖아. 그거는 헤었지.
그래.
근데 저렇게 생겼었어. 가자.
인낙해줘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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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
아, 일로 가, 일로. 너, 나 놔버린다.
안 돼.
어이구, 껌껌하네, 이제.
나 지금 모기 너무 많이 물렸어요.
왜 똑같이 있는데 당신만 물리지? <laughs>
뭐?
똑같이 있는데 왜 당신만 물리냐고. 참 특이해.
특이해?
<laughs> 특이 체질이야, 진짜. 어. 왜 나는 안 물고 당신만 물어?
왜 그럴 것 같아요?
그러게. 당신 피가 더 맛있나?